아네모네는?
아주 잘 자고 있어.
안방이네, 아주.
그렇지 뭐. 이쯤 되면 팔자라고 생각해야지.
반장님!
왜?
킹스 윈도우에 납품할 것들 정리 다 끝났어요.
그래? 빠르네.
<laughs> 다들 이제 손이 빨라졌으니까요.
수고들 했어. 이제 쉬도록 해.
네!
언제까지 여기 있을 순 없는데.
그럼 뭐, 그라인츠로 쳐들어가서 팩토리를 내놓으라고 할 거야?
그건 아니지.
그럼 그냥 여기 있어. 지금 그라인츠로 가면 무슨 일을 당할지 아무도 몰라.
준비를 해야 할까?
무슨 준비?
GSP나 슈프림랩과 싸울 준비.
지금은 됐어. 언제까지 싸움만 하고 살 순 없잖아? 일단 쉬자. 쉬면서 해보지 못했던 것들에 도전하고 미뤄놨던 인간관계도 좀 다듬고.
오필리아 말이구나?
그래, 국왕과 내전 이후 제대로 된 이야기를 나눈 적 없지?
없지.
그럼 지금 하면 되겠네.
그래. 오랜만에 수다나 좀 떨어야겠어.
베아트릭스?
왜?
수고 많았어. 여러 가지로.
너야말로.
이건 너무 과감하지 않나요? 밸런스가 이상해질 것 같은데.
밸런스가 이상해? 이게? 너 진짜 제대로 본 거 맞아? 이제 알겠네. 네가 만든 것들이 왜 하나같이 몰개성한지.
몰개성.
그렇게 밸런스만 추구하다 보면 자꾸 고만고만한 게 나오는 거야. 과감하게 도전도 하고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해야 발전이 있지.
저는 너무 과감하게 도전했다가 큰일이 난 적이 있어서요.
뭐, 빙결에만?
네.
그게 왜 큰일이 난 거야? 제대로 성능을 발휘했으면 대성공 아니야?
사람의 목숨을 깎아먹는 것이었으니까요.
얘 좀 봐. 그럼 그렇게 사람의 목숨을 깎아먹었으니까 이제 다시는 그런 걸 만들지 않겠다고?
그럼 지금까지 그걸 사용한 사람은 뭐가 되는 건데? 그냥 일회용으로 쓰고 버리는 사람이야?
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
그런데 왜 그런 소리래? 그 사람의 희생을 아무렇지도 않게 만들 생각인 거야? 개량하면 되잖아. 다음에는 사람 몸에 부담이 가지 않게?
과학은 어쩔 수 없이 희생을 밟고 올라서야 한다. 그런 말이 있었죠.
몰라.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알겠어요. 해볼게요. 개량하고 개량해서 좀 더 완성에 가까운 걸로 만들어 볼게요.
그래, 그러니까 이 부분은 더 과감하게 하고.
아니, 그래도 그건 너무 과감한 것 같은데.
로망 암즈 상태는 어떤가요?
그렇지 않아도 한번 보여주려 했다. 오랫동안 정비를 받지 않아서 그런지 제 성능이 안 나오는 것 같더군.
아니, 정비를 안 받으시면 어떡하나요?
원작자가 봐주는 게 가장 좋지 않겠나?
아, 원작자.
마침 잘 됐군. 정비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나?
아, 예! 물론이죠!
아, 하는 김에 기능을 좀 손보고 싶은데.
기능을요? 어떤 기능을...
남자의 로망이 가득한 기능이지.
어? 남자의 로망!
그래, 남자의 로망.
예, 하겠습니다! 해보고 싶어요!
그렇게 나올 줄 알았지.
이제 좀 쉴까?
아, 안녕.
너무 오랜만에 봐서 얼굴을 잊어먹... 너, 그 팔 뭐야? 누가 그런 싸구려 파츠를... 아니, 왜 그렇게 된 거야?
그게 말이지. 뭐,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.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일. 얘기 좀 들어줄래?
그래, 들어와. 오늘은 내가 언니 노릇 한번 해줄 테니까.
아니, 내가 언니라니까.
아이고 매, 정신이 없네 정신이.
아무래도 회사 규모가 커지는 일이니까요. 일이 이리저리 많군요.
에이, 사장 금마 돈독이 오를 대로 올랐어. 뭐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릴라고 이마이 날리고.
뭐, 회사가 커지면 돈도 돈이지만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으니까.
하지만 마냥 커지기만 해서 좋은 건 아니다.
왜? 회사가 커지면 좋은 거잖아.
너무 큰 힘은 그만큼 부작용을 낳기 마련이지. 내가 직접 겪어봐서 잘 안다.
영감 정도의 힘이라면 별로 걱정할 건 없는 것 같은데.
이놈! 나 정도 되는 사람이니까 이 힘을 제어할 수 있는 거다. 독에도 걸리는 나약한 녀석은 제어할 수 없지.
아, 그놈의 독 얘기 좀 그만하자, 어?
<laughs>
뭐야? 왜 그래?
독에 걸린 네 놈을 흉내낸 거다. 봤나? 얼마나 추한지.
형님, 얼추 정리는 끝난 것 같습니다.
좋아. 그럼 이제 남은 건 모집 공고를 올리고 면접을 본 후 채용하면 되겠군.
그건 누가 합니까?
경리부터 뽑아야겠군.
그런데 우리 중 사무직원의 기량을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
여 있잖아! 네!
우리 회사는 주주회사가 아닙니다.
어? 아니라고? 지금까지 술 만드는 회사인 줄 알았는데.
응? 갑옷 만드는 회사 아니었나?
이것들아, 정신 사납게 하지 말고 사람이나 좀 알아봐. 주위에 뭐 경리로 추천해줄 사람 없어?
있다. 사실 숨기고 있었지만 내 계산 능력은
이거 안 좋은데. 경리가 없으면 사물을 볼 수가...
무시하지 마라!
안녕하세요. 우와, 생각보다 엄청 많이 정리하셨네요. 역시 다들 수완이 좋아요. 저기 사장님, 저 지금 허공에 대고 말하고 있는 거 아닌데요.
아이고, 회장님 오셨습니까?
안녕하세요, 베가씨.
그래, 인터뷰인가 머식갱이가는 잘하고 왔나?
네. 이번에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.
베스트셀러 작가시니까요. 그 정도 대우는 당연한 거라 봅니다.
책 제목이 앤더스의 비밀에 대한 흥미롭지만 조금은 서글픈 이야기였나?
아직 안 읽어보셨나요?
그림이 없어서 잘 안 읽히더라고.
안 그래도 글렉씨 같은 분들을 위해서 삽화가 포함된 버전을 내기로 했어요. 그땐 꼭 읽어보세요.
그래, 약속하지.
계속해서 다른 버전이 나오는군요. 이 정도면 역대급 판매고를 올릴 것 같습니다만.
<laughs> 저도 조금 기대하고 있어요.
그래가, 제일 중요한 얘기는 와 안 해주는데?
제일 중요한 얘기요?
돈, 임마, 돈. 얼마나 벌었노?
많이요.
그러니까 얼마나.
베가씨, 저는요, 살면서 그 정도 액수를 직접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. 많아요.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오히려 현실 감각이 떨어질 정도예요.
이야, 우리 경리 출세했네! 아니지, 아니지. 이제 회장님이지. 안 그러나, 사장?
<laughs> 사장님은 아까부터 말씀이 없으시네요?
어허이, 사장아! 회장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잖아. 대답해야지.
린 씨가 몬스터 헌터에 대규모 투자를 해준 덕분에 회사를 대폭 확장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것 때문에 사장이었던 형님의 입지가 줄어들어 말을 아끼고 있는 것이라 짐작됩니다.
일일이 설명 안 해도 된다, 동생아.
에이, 뭐 그런 걸로 주눅이 드시나요? 안 어울리게. 그냥 평소대로 대해주시면 돼요. 우리가 뭐 남도 아니고.
<clears throat> 뭐 그렇다면야.
아, 그러고 보니 입구 쪽에 자재를 아직 덜 치웠더라고요. 좀 치워주실래요? 오다 넘어질 뻔했어요.
마루간, 가서
응? 저 사장님한테 말한 건데요?
하는 김에 땔감도 좀 가져다 주시고요. 다들 왜 이렇게 춥게 지낸담?
<laughs> 사장아, 네 회장님 말씀 안 들리나? 으이? 빨리 가가 자재도 치우고 땔감도 가오고, 으이?
이것이 직장인의 로망!
장관이구만. 그럼 정리도 다 끝난 것 같으니 이만 가볼까.
응? 제자니 어디 가는데? 일 받은 거 있나?
아니, 몬스터 헌터는 오늘부로 그만둘 거야.
네?
뭐라고?
꼴을 보아하니 영감은 일찌감치 죽은 것 같고 아들인 내가 이를 이어받아야지. 어스마니아의 대통합이라는 일을.
그레인벨의 아들이었나?
아, 내가 말 안 했나? 아무튼 큰일이 다 끝났으니 원래 목표로 하던 일을 해야지. 그래서 몬스터 헌터는 오늘까지다.
랭킹 1위는 이제 저로 고정이겠군요.
<laughs> 그건 좀 배 아프군.
배 아프면 똥을 싸라.
사장님은 아세요?
알지? 얼마 전에 미리 얘기했으니까.
좀 섭섭하네요.
섭섭할 게 뭐가 있나? 자주 놀러 올 테니까 걱정 말라고.
경리야?
네? 우와, 나도 이거 병인가? 반사적으로 대답하네.
니 내가 부탁한 그거 가져왔지?
그럼요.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해서 걱정했는데. 세상에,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.
응? 뭔데?
백매화, 22년산.
22년산.
전설이!
아, 나중에 깔라고 했디 안 되겠네. 오늘 제자 마지막 날이라 가야지.
음식을 내오겠습니다.
그럼 난 잔을 내오지.
난 진품인지 아닌지 시음해보겠다.
자, 다들 준비해라. 오늘 아주 끝장을 보자.
이것들아, 대낮부터 술 마시지 마!